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시 풋볼쇼 더탑입니다. 오늘은 풋살계 레전드 최경진 감독님의 시그니처 무브를 한번 배워보러 또 축구 기술도감. 근데 오늘은 축구 기술도감이 아니네요.
그러니까
풋살 기술도감 오늘은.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축구에서도 많이 나와.
아, 그래요?
축구에서도 많이 나오고 특히 이제 풋살에서 내가 즐겨하는 기술인데
네.
네.
한번 알려줄게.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혹시 이 기술에 이름이 있나요?
팬텀.
팬텀.
아, 근데 나는 이거를 팬텀이 맞나? 모르겠어. 이게 무슨 왜 팬텀인지도 모르겠고 기역자 드리블? 아, 혹은 니은자 드리블.
기역자 드리블. 그러면 기역 니은 드리블로 하죠.
아.
<laughs>
네.
그 드리블을 저희는 또 라크로케타라고 하거든요.
라크로케타?
예.
무슨 말이야 이게?
그 스페인어로 뭐
이게
라크로케타?
야, 라크로케타.
이거 내가 볼 때 밀고 나가겠다. 야, 이거 라크로케타래.
<laughs>
경진 라크로케타.
라크로케타. 경진 라크, KJ 라크로케타.
KJ 라크로케타.
KJ 라크로케타.
KJ 라크로케타.
오케이, 나왔습니다.
오.
자, 그러면 오늘 더탑의 축구 기술도감 KJ 라크로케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사이드로 와야 돼요.
하겠습니다.
오케이. 사이드로 와야 돼요.
아직.
아, 잠깐만요. 네.
<laughs> 그래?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까요? 이렇게 하면 제가 렛츠 하면은 같이 showtime 해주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그럼 이 KJ 라크로케타 보통 어느 지역에서 <laughs> 많이 쓰이나요?
사이드에서.
오케이, 오케이. 네.
풋살에서는 이 드리블을 할 때 내가 이 모든 경기장을 보는 상태에서 드리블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보는 상태에서 드리블이면 지금 이런 자세가 되는 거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상대 수비가 앞으로 나와 있을 때 발 나오는 걸 기다리는 거야. 공격 앞에서 봐.
자, 그럼 제가 수비 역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세에서 천천히 이제 공을 끈단 말이야.
네.
그때 네가 발 하면 넣어봐. 넣는 순간 내가 바로 오른발 왼발 드리블 해주면 되는 거야. 다시 나봐, 다시 나봐.
경진 라크로케타.
오른발 왼발. 이런 식으로.
오케이.
오케이?
팬텀 드리블 솔직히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시잖아요.
네.
좀 경진이 형만의 뭔가 좀 꿀팁이 있을까요? 이 라크로케타를 하는 데 있어서.
꿀팁? 기다려. 나올 때까지. 발 나올 때까지 기다려.
네.
어떻게 드리블을 하냐면 좀 더 뒤로 가봐. 발 나올 때까지 기다려. 발 나올 때까지 기다려. 발 나올 때까지. 발 나올 때까지 기다리면 내가 빠르게 이 발 나오는 템포의 그 순간적인 그 발 나오는 그 시간에 나는 벌써 라크로케타를 하고 있는 거야. KJ 라크로케타. 오케이? 다시. 다시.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 기술을 하고 싶으면 뭘 해야 되냐면 이거를 많이 해야 돼.
아, 훈련 방법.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쭉 밀다가 앞으로 나가는 그 훈련.
네.
그거를 좀 많이 해야 돼. 기억, 니은 드리블. 기억, 니은.
수비 뭐 어떻게 발 나오는 타이밍 같은 거를 좀 아시나요? 이쯤 되면 수비가 발 뻗겠다 하는 타이밍이 혹시 있으신가요?
이게 딱 보면은 알잖아.
뭐를요?
모르냐고? 발 나오는 게 알잖아. 그거 모르나? <laughs> 순간적으로 그렇지, 그래 나온단 말이야.
하고 있다가
이렇게
그걸 알아채는 타이밍이 있을까요?
얘가 그 저기서 새끼발가락을 떼냐 안 떼냐? 그렇지, 그렇지. 제 발을 봐, 계속 봐.
꿀팁 여기네.
발을, 그렇지. 발을 봐야 돼.
아,
네. <laughs> 오케이? 발을 봐야 돼, 발을. 아니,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상대가 발이 나올 때까지 좀 기다려 봐봐.
오히려 내가 급해서 먼저 치지 말고.
그렇지. 기다렸다? 근데 내가 느리면 안 돼. 상대 발보다 내가 느리면 안 돼.
아, 근데 확실히 저거 할 때 엄청 빠르셔.
엄청 빨라. 내가 이게 장기거든.
아,
오.
진짜 와봐, 진짜 와봐, 진짜 와봐, 진짜, 진짜, 진짜.
진짜요?
오.
근데 이거 뭐 물론 좋은 개인기이긴 한데 이거는 경진이 형의 뭔가 시그니처 무브라고 하기에는 약간 좀 너무 쓰는 사람이 많지 않나요?
쓰는 사람이 많아? 그러면은 다른 거. 나 그거 잘해.
어떤 거요?
시저스. 그거 좀 빠르거든?
헛다리요?
헛다리. 헛다리 보여줄까?
네, 일단 한번 보죠.
헛다리 보여줄까? 헛다리 보여줄까? 좀 빠르지 않나? 이 풋살에서 1대1이 나는 상황이 많거든? 근데 이거만큼 좋은 게 없어. 특히 가운데에서.
정말 축구에서도 좋은 기술인데 풋살에서도 넘사기술이구나.
축구에서, 풋살에서. 왜냐면 이게 내가, 야, 이게 왜 좋냐면, 손흥민 이거 잘하잖아.
네.
풋살에 천천히 드리블하고 있다가 상대 1대1 났을 때, 하나, 둘, 땅! 땅! 이게 내 장기거든, 사실. 한 박자 빠른 슈팅이야.
오.
이게 치는 게 아니야. 짧게 끊어놓고 빠른 템포의 슈팅이야. 땅! 땅이야!
아.
이게 나와야 되거든. 왼발도 마찬가지야. 예를 들어서 한 번만 씻었어, 한 번만 한다. 하나, 둘, 땅! 이게 나와줘야 돼.
아.
스텝 패스. 하나, 둘! <laughs> 잠깐만.
오.
잠깐만. 야, 주춤해, 안 해?
왜 문제 뭐?
<laughs> 집중했어요.
주춤하지?
집중했어요.
주춤하지? 주춤한다니까? 이걸 빨리 해줘야 돼. 야, 잠깐만. 야, 무릎이 아프다, 오늘. 잠깐만. 어제 내 경기를 뛰어가지고, 하여튼, 그, scissors를 통해 첫 번째, 상대를 흔든다.
네.
scissors를 하게 되면 상대가 흔들리게 돼 있어. 흔들렸을 때 한 번, 두 번에 바로 연결할 수 있는 이 동작이 필요하다. 빠른 템포. 땅땅.
땅땅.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
하나 놓고 밀어놓고 슈팅.
자! 기다려라! 골키퍼! 이거는 골키퍼 다 한다는 거야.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원래 축구에서도 반박자 슛이라고 해서 좀 이런 거 많이 하거든요.
풋살은 하나, 둘, 셋, 딱!
이렇게 해서
그렇지.
바깥으로 차면 안 돼요, 여러분.
바깥으로 차면 안 돼.
네.
근데 이런 퍼포먼스를 해줘야 돼. 풋살에서는. 공은 나갔지만 골을 못 넣는 거에 그 잘못을 하는 게 아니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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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른 템포의 슈팅을 했다는 거에 의미를 줘야 돼.
그렇지.
한 번 더.
조금만 연습하면 잘 안 될게요. 내가 잡고.
그렇지! 딱! 그렇지. 괜찮아.
오.
괜찮았어. 괜찮았거든.
네.
이런 거. 그래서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이 이런 좀 기술들을 좀 많이 안 되더라도 하셔야 돼요.
네. 아, 도전해봐라.
아, 도전해야 돼요. 다 되면 한 번 배우고 영상 보고 다 되면 나 호날두 다 메시지.
그렇죠.
안 돼.
네.
하지만 해봐라.
네.
이게 되려면 사실 좀 노력이 필요한 건 사실이야. 그렇지만 안 되더라도 해라.
네.
여러분들이 즐거워야 돼요. 이런 걸 통해서 안 되더라도 안 되다가 한 번 딱 되잖아. 그 기쁨의 맛이라는 게 있어. 맛있거든 진짜.
좋습니다.
드리블 했을 때 상대가 내 페인팅에 속아서 넘어졌을 때 그 희열감 있어 없어?
나하고.
녹아내려. 그거 있거든. 그거를 또 여러분들이 안 되더라도 계속 시도해보면서 풋살 혹은 축구의 즐거움을 찾아. 남들이 욕하든 말든 신경 쓰지 마. 내가 낸대.
네, 아주 오늘 좋은 말씀까지 정말 감사합니다. 더투탑의 축구 기술도감 최경진 감독님의 KJ 라크로케타와 헛다리 오늘 아주 잘 배워봤고요. 저희는 다음에 좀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타일리시 football쇼 더투탑 이었습니다.
최경진!
안녕.